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서해남부 먼바다와 제주 남쪽 먼바다를 중심으로는 강한 바람과 함께 물결이 높게 일겠습니다. 한편 남해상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바다 날씨 보겠습니다. 오늘 오후에는 동해상을 제외한 대부분 해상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물결은 남해상을 중심으로 최고 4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대부분 해상에 비가 내리겠고요. 물결은 남해상을 중심으로 최고 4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는 서해상을 제외한 대부분 해상에 비가 오겠습니다. 물결은 제주 남쪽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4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앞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오후에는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물결은 최고 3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흐리고 비가 오겠고 물결은 최고 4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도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물결은 최고 3m까지 일겠습니다. 8월 14일부터 21일까지 제주도 해상 중기예보입니다. 기압골의 영향으로 16일 후반부터 17일 전반과 19일에 비가 오겠습니다. 물결은 0.5에서 3m까지 일겠습니다. 해상 날씨였습니다.